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남자운 없는 여자와 여자운 없는 남자의 사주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주에 그 배우자운이 약한 사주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 배우, 그 소위 남자한테는 여자가, 여자한테는 남자가 들어오기가 참 힘들어요. 그 자기 사는 데는 지장 없지만 이렇게 배우자 운이 약하면은 이성에 대한 운이 확실히 약하다. 왜 그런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물세 살 된 그 여자분 사주인데요. 축월의 기해일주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월 비견이죠. 그러면은 비견이나 겁재는 우리가 격으로 따지질 않는다고 그랬었죠. 그러면 그 월지에서 투출된 기운이 어떤 기운이 있는가 볼 것 같으면은 계신기 해가지고 이 신금이 투출됐죠. 그러면은 이 사주는 토생금 해가지고 식신격이다. 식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보살피고 돌보고 열심히 일하고 성실하고 이런 여러 가지 특징이 있죠. 그래서 식신은 이제 길신이다. 먹을 복은 가지고 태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식신도 재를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식신생재해서 내가 열심히 일해서 재물도 벌고 내가 하고 싶은 일도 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데, 이 사주는 천간에 식신만 이렇게 있어요. 식신이 하나, 둘, 셋. 그 우리가 그 사주에서는 아무리 좋은 기운이라도 그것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좋게 보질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나 많아야 둘 정도의 어떤 오행이 있어야지, 한 가지 이렇게 오행으로 편중된 사주는 편중됨으로써 발생하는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일이 생깁니다. 이 사주도 이렇게 식신이 이렇게 투출돼 있으면 자기가 뭐 여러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놀고 하는 건 다 좋은데 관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식신이 정관을 치고 식신이 칠사를 제거하죠. 그럴 경우에 여자한테는 관이라는 것은 직업도 되고 명예도 되고 지위도 되지만 가장 중요한 남자를 나타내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신이 관을 칠 경우에는 남자하고 연이 그 짧은 이제 그런 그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사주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그 목기운이 들어왔을 때, 목의 기운이 들어왔을 때 관살의 기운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금극목 해가지고 관을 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도 자기가 그 관이 들어왔을 때 식신이 그것을 치는 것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사주에는 이 관이라는 게 없어요. 관살 기운이 없어서 무관사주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천간에 이렇게 식신이 이렇게 투출되어 있으면은 관이 들어오면 식신이 그 관을 치기 때문에 이 식신의 어떤 모든 기운이 맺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이 배우자궁을 보면은 사해충을 합니다. 그러니까 배우자궁이, 배우자궁도 사해충으로 해가지고 배우자를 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누가 뭐라 그래도 그 배우자 운이 약한 사주다, 그 인연이 짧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운에서 들어오면은 이제 목의 기운으로 들어오죠. 그리고 화의 기운으로 들어오고 금의 기운으로 크게 이렇게 대운방이 흐릅니다. 그러면은 목방이면은 그 비견에 목방으로 흐르는 건 좋죠. 관방으로 흐르니까 이것도 좋고, 그 다음에 비견은 뭐 그렇게 썩 좋은 기운은 아니지만 그래도 흉운이 아니기 때문에 화방으로 흘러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토생금, 그 말년에 그 뭐 이렇게 금기운으로 흐르면은 그 식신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것도 좋아, 좋은 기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사람은 그 식신은 이제 나를 설기하는 기운인데 축월의 기토고 또 미토에도 뿌리가 있고 다 있어가지고 설기가 되더라도 그것을 감당해 줄 만한 어떤 일간의 힘이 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지금 이제 이십삼 세면은 이십일 세 대운으로 볼 경우에 이 정관, 가장 중요한, 그 사주에서는 정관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정관은 내 명예도 되고 지위도 되고 직업도 되고요. 그래서 사람이 행할 도리도 되고 또 남자도 되고 여자한테는 이런 정관이 들어와서 좋은데, 이것이 금극목에서 그 정관이 그 얻어맞게 됩니다. 그리고 지지로서는 비견에 겁재가 들어오니까 이것도 좋지 않죠. 올해는 이렇게 관이 얻어맞고 그 겁재 기운이 들어오니까 내 직업을 잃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내가 재물도 나갈 수 있는 그런, 재물을 벌 수 없는 그런 해가 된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국회의원 그 비서 역할을 하더라고요. 식신이니까 남을 돌보고 서빙하고 케어하고 하는 건 잘하겠죠. 그런데 이 갑진대운에 올해가 갑진년입니다. 그러면은 정관이 들어와서 다 깨져요. 그러니까 올해 이제 국회의원 선거도 있는데 거기서 아니 이분이 그 모시는 국회의원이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내 직업적으로 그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내가 그로 인해서 내가 재물적으로도 손해를 볼 수 있는 해다, 올해는. 그래서 올해는 조금 그 안 좋은 해니까 조금 그 자기 직업 쪽에서도 다른 걸 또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목의 기운이 들어올 때 삼십 일 대운도 을목이 들어와도 이 금극목에서 그 목의 기운을 칩니다. 그러니까 식신이 제사라는 건 좋아요. 식신이 제사라는 것은 내가 뭐 아랫사람 때문에 내가 공을 세울 수 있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어떤 일을 해결할 수 있고, 이때 본인의 어떤 일은 잘 되는데, 그리고 화생토 해가지고 이것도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아닌데, 역시 사해충 해가지고 배우자군을 삼십 일 대운에서도 또 칩니다. 이렇게 되면은 가장 그 결혼 적령기 때 스물한 살부터 마흔한 살까지의 배우자운이 참 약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결혼하더라도 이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 전에 남자가 들어오기도 쉽지 않다. 진짜 이런 사람은 나하고 진짜 궁합이 잘 맞는 사람, 여기 보면 묘미합 뭐 해가지고 이 그 지지의 그 궁합이 최소한 두세 개 정도가 합이 들어오는 사람을 만나지 않으면은 그 배우자하고 그 헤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다. 아주 예쁘고 뭐 똑똑하고 그래요. 근데 그거하고 또 인연하고 또 다른 문제죠. 그래서 그러한 그 인연을 가지고 태어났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여기 들어오면은 이제 식신 하나 잡혀도 또 식신이 있으니까 크게 문제가 안 되고요. 이 이제 정미대운이 되면은 식신을 편인이 치게 되니까, 그리고 충미충 하니까 이때는 이제 내 하는 일을 그만두고 어떤 전직이나 이직이 있겠죠. 퇴직 같은 것들. 그래서 정미대운도 오십일 세부터 육십일 세 요 대운 중에 아마 일하는 것을 그만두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토생금 해가지고 상관, 뭐 상관 자체가 그 좋은 기운은 아니기 때문에 뭐 썩 좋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자기 어떤 일을 토생금 해가지고 뭔가 자기 하는 일에 있어가지고 또 다른 일을 하나 잡아서 또 하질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사주 오늘 그 보는 관점은 이런 식으로 천간에 식신이나 상관 기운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배우자궁을 충을 하고 또한 무관사주 이런 경우에는 배우자 연이 확실히 그 약하다. 또한 이 배우자, 이 일주가 또 고란살이나 그 다음에 이 지지에서 원진살로 돼 있는 사람도 역시 배우자 운은 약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를 보면은 아, 이 사주의 특징은 뭐냐? 자기 뭐 하는 일이나 뭐 하는 것들은 잘할 수 있지만 남자하고 인연은 약한 사주로 태어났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이분은 이제 남자분인데요. 여기도 보면은 미월의 기미일주입니다. 그래서 여긴 또 지지가 전부 다 비견이나 겁재로 이렇게 그 돼 있습니다. 이분은 천간이 이렇게 식신으로 돼 있는데 이 사람은 남자인데 그 지지가 전부 다 비견 겁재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정임합돼 있죠. 여기 그 용신을 보면 정을기죠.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편인격 사주로 볼 수 있죠. 여기도 비견은 격으로 치질 않기 때문에 이것도 편인격으로 보는데 그것이 재로 인해서 합거가 되는 상태죠. 그리고 나는 토생금 식신 하나 지금 남아있는 그런 상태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인격에 내가 배운 걸 가지고 잘 그 활용해서 쓸 수 있는 사주인데 그 인이 재한테 잡혀 있으니까 이분도 기본적으로 재운이 진짜 없는 겁니다. 여자운, 그 다음에 재물운, 그 다음에 아버지 운이 약하겠죠. 이렇게 비견겁재로만 돼 있으면은. 그래서 이분도 사십삼 세까지 지금 아직 결혼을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 비견으로 돼 있을 때 그 재운이 들어오는 게 제일 안 좋죠. 뭐가 브로킹 되는 것도 없고 통관시켜 줄 기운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깨집니다, 재가. 그리고 여기도 또한 충미충, 충미충 그러고 여기도 비견으로 들어오는 거. 그러니까 삼십일 세부터 육십일 세 때까지 들어오는 재운이 이분한테는 상당히 안 좋은 거죠. 이러한 그 비견 겁재로 이렇게 강한 기운이 돼 있으면 식신이나 아니면 정관 같은 게 들어와 가지고 이 강한 기운을 눌러줘야 되는데 그런 기운은 안 들어오고 이 가장 중요한 시기에 재운이 들어오는 바람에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도 바깥으로는 여기 이제 저 재운이 들어와서 금생수 해가지고 모양은 그래도 조금 날 수 있지만 내부적으로 보면은 재도 깨지고 여자하고 인연이 상당히 약한 그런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제 신유술 금방으로 흐르면은 토생금에서 식신이니까 여러 친구들하고 잘 어울려 잘 지냈겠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경술대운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식상이 혼잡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겁재 들어오고, 그러니까 스무 살 때부터 제대로 풀려나가는 게 별로 없었을 겁니다, 이분은. 그리고 말년이 돼서 이제 그 관운으로 들어오는데 너무 늦게, 너무 늦게 이제 운이 들어오는 건데, 여기도 보면 또 관이 들어오면 식신이 또 관을 때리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렵게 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진짜 살기가 좀 힘듭니다. 그러니까 무관사주에다가 그 소위 재를 극하는 비견 겁재로만 돼 있고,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떤 종교인 사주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재물과 여자와 명예와 지위 다 버리고 자기 어떤 그 하는 그 일을 뭐 종교 같은 그런 경우에 있거나 아니면은 그래서 자기 혼자 뭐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 그런 쪽에 뭐가를 가지고 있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상당히 일반적인 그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은 상당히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 뭐 지지에서 재 들어오는 게 뭐 다 깨지죠. 좋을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진짜 배우자 운이 없고요. 여기도 보면은 이제 자기 수, 이제 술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자기 손재주 같은 게 좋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걸 가지고 자기가 식신, 그냥 겨우 먹고 사는 정도의 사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나는 이럴까 그러는데 각자 타고난 어떤 사주팔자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살아야지, 그 원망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남을 부러워한다고 해서 그게 자기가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사주팔자, 자기는 어떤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는가를 잘 살펴서 거기에 맞춰서 살면은 그래도 조금 나은 삶을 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남자 운이 없는 여자 사주, 여자 운이 없는 남자 사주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고맙습니다.